가짜인데.
야, 강소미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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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? 하던 거 마저 하세요. 네. 소미야, 가자.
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겁니까?
저는 진짜 잘 모르는 일입니다. 인사과에서 결정한 거라.
네가 모르면 누가 알아. 돈이나 받아 처먹으면서 아는 게 없다는 게 말이 돼? 당장 그년을 회사에서 끌어내, 당장!
죄송합니다, 이사님. 그건 힘들 것 같습니다.
뭐?
이것 좀 보십시오.
네가 왜 다시 내 눈앞에 나타나냐고! 어, 사람 잘못 보셨다고요. 거짓말하지 마. 너 정은 잡았잖아.
온라인에 돌아다니는 이 영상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 정원 주얼리가 갑질, 횡포 등으로 직원을 괴롭히는 악덕 기업이라 말이 많은데 지금 이 시기에 강현서 씨를 자른다면 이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게 아닐까 걱정됩니다.
아! 그건 다 그년이 계획한 거야. 그들이 전부 다 계획해서 이 회사 안에 들어온 거라고! 아!
완벽해. 진짜 완벽한 얼굴이야. 야, 저 얼굴로 부동산 영업하기엔 너무 아깝지 않아? 이 남편 연예인 시켜볼 생각 없어?
이거 이거 그냥 직업병 또. 또. 아, 맞다. 두 사람 아직 인사 안 했죠? 얼른 인사해요. 여기는 내 베프 조나연이라고 하고요. 앞집 살고 엔터테인먼트 대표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쪽은 나의 어, 그러니까 나의
안녕하세요. 강현서 씨 남편 곽지우입니다.
엄마 빼곤 처음이네. 다른 사람한테 남편을 소개한.
멋있으시네요. <laughs> 야, 현서야, 너 진짜 땡 잡았다. 어? 어? 어쩐지 낯이 익다 했는데 닮았어!
누구 닮았는데?
소미 너! 눈, 코, 입 완전 판박인데? 야, 너 못 느꼈어?
어? 어,
완전 똑같아.
아니야. 그럴 리가 없잖아. 세상에 이런 우연이 어딨겠어. 아, 아니야.